안녕하세요. 배정희입니다. 오늘은 측량기능사 토탈스테이션을 측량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토탈스테이션 측량하는 것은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는데요. A 좌표가 오백, 백이고 에이비 방위각은 일이오, 이오삼공이라 할 때 에이비씨의 기계를 설치하고 관측하여 답안지를 완성하시오. 여기에서 A와, 에이비와 비씨의 거리는 주어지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측량하는지 좀 기본적인 거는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광파기를 A와 B와 C 자리에 세 번을 설치해야 되거든요. 먼저 A 자리에 설치해서 음, P를 시준, P를 시준하여서 P 좌표를 구합니다. P 좌표. P 좌표를 구한 다음에 영 세트 누른 다음에 여기 B를 시준해서 여기 A 교각을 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측량이 다 끝, 끝, 끝났으면 A에서 광파기 전원을 끄고 다시 B로 위치를 이동해서 B에다 기계를 세운 다음에 A를 시준한 다음에 영 세트 누른 다음에 C를 돌려서 여기 B 교각을 구합니다. 여기는 B, B자리에서는 B 교각만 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전원을 끄고 C로 옮겨서 C에서 다시 설치한 다음에 B를 시준한 다음에 영 세트 누른 다음에 Q를, Q를 시준하여서 이 C, C 교각을 구합니다. C 교각을 구한 다음에 측정을 눌러서 여기 씨큐 거리, 씨큐 거리, 에이치디 거리를 구합니다. 이렇게 하면 음, 광파기 측량은 측량할 것은 다 끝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측량한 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또 어떻게 광파기를 설치해서 측량하는지는 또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탈스테이션 측량한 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토탈 스테이션을 측량, 측량해 가지고 값을 에이비씨 값을 에이비씨 교각을 구한 다음에 씨큐 거리를 구하고 그 다음에 P 좌표를 구, 구해가지고 이걸 계산하는 거거든요. 근데 먼저 음, A 교, 에이비씨 교각을 음, 측량했으면 에이비 방위각을 구해야 하거든요. 에이비 방위각은 여기 에이피 방위각은 주어집니다. 그러면 에이피 방위각 플러스 여기 A 교각, A 교각 값을 구하면 에이비 방위각 값이 나와요. 그러면 비씨 방위각은 여기 에이비 방위각, 이 구한 것을 에이비 방위각 구한 거 플러스 여기 B 교각, B 교각 마이너스 백팔십 도. 그 다음에 씨큐 방위각은 비씨 방위각, 비씨 방위각 플러스 여기 C 교각, C 교각값 마이너스 백팔십 도 이렇게 구하면 이 값이 나와요. 이 값이 나온 걸 또 이거 값, 경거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코사인, 경거값은 사인으로 해가지고 구해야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것 값 에이비 거리는, 거리값은 여기 거리 곱하기, 거리는, 거리값은 이거 이 두 개는 시험 볼 때 주어지거든요. 그러면 거리 곱하기 코사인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는 코사인 에이비 방위각 값이 일이 와요. 에이비 방위각. 그러면 여기도 똑같아요. 거리 곱하기 코사인, 여기는 비씨 방위각 값. 그리고 여기 씨큐 이것 값도 거리 곱하기 코사인 씨큐 거리값, 씨큐 방위, 방위각 값. 이렇게 하면 경거값은 사인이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똑같이 거리 곱하기 사인 에이비 방위각 값. 그 다음에 여기도 거리 곱하기 사인 비씨, 이렇게 비씨 방위각 값. 그 다음에 여기도 거리 곱하기 사인 씨큐 방위각 값. 그러면 이걸 구하고 나서 이제 합 이거 합 경거값을 구해야 하거든요. 근데 합 이거 경거값은 여기 이거, 이거 값, 이것이 어, 일이 오는데 먼저 합, 합 이거 값 A가 이백으로 정해졌거든요. 이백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일이 와요. 그러면 에이비 이거 값이겠죠. 에이비 이거. 그리고 이 값이 B 값, B 합 이거 값 마이너스 여기 비씨 이거 값, 비씨 이거 값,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여기는 또 그대로 내려와서 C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씨큐, 씨큐 이거 값.
여기는 경거니까 이 경거값이 일이 오는데 여기는 삼백으로 주어졌어요. 그러면 삼백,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삼백 마이너스 에이비, 여기 경거값이 일이 와서 경거값, 그리고 여기 값이 그대로 내려와서 B 합 경거 마이너스 비씨 경거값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C 플러스 마이너스 씨큐 경거값, 이렇게 구해가지고 여기 Q값이 구해지잖아요. Q값이 그대로 여기 Q값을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피큐 거리값을 구해야 되는데 피큐 거리값은 식은 P X 마이너스 Q X의 제곱 플러스 P Y 마이너스 Q Y의 제곱값을 구하면 값이 나옵니다. 값은 밑으로 표시해 줍니다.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어, 이거를 사실은 먼저 식을 설명해 주고 나서 이것도 측량값을 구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